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월 십일 토요일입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광주에 가면 천진암이라고 있죠. 천진암은 아주 특별한 곳이죠. 어, 천주교의 성지, 캐토릭의 성지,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말씀, 음, 이야기하는 곳이 천진암입니다. 그 천진암 들어가는 입구 부분에 있는 곳에 위치한 아주 멋진 단독주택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나 이곳에는 아주 유명한 연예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그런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공이공 타경의 오만 칠천삼백팔십이 호입니다. 오월 삼일 성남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 관음리 오백구 다시 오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오백오십이 점 삼 제곱미터입니다. 약 백육십칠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삼백육십일 점 오구 제곱미터입니다. 백구 평 정도 되죠. 어, 이천팔 년도에 건축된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육억 구백삼십이만 칠천삼백이십 원이고요. 어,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사억 이천육백오십삼만 원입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은행의 근저당이 됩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이고요. 은행에서 일억 칠천만 원 정도를 청구한 경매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고 조사보고되어 있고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어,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됩니다. 지구구역은 상대보호구역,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 자연보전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팔당상수원 특별대책 일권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도 제곱미터당 사십만 삼천칠백 원입니다.
네, 특별 조건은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또 수목 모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관정은 제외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어, 중부고속도로입니다. 중부고속도로의 광주 아이씨, 광주 인터체인지가 되고요. 어, 이곳이 이제 퇴촌면의 면소재지가 됩니다. 면소재지고, 어, 지방국도 팔십팔 번 지방국도죠. 이쪽으로 가면 양평이 되겠고요. 양평이 되겠죠. 네, 이쪽으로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은, 네, 마지막에 오면 이곳이 천진암이 되겠습니다. 천진암 성지죠. 어, 천진암자가 들어가니까 혹시 사찰이 아닐까 싶은데 아닙니다. 전혀 아니고요. 천주교의 성지가 되겠습니다. 천진암 성지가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은, 어, 이곳에 팔십팔 번 지방도로에서 조금 들어오면 있는 곳에 있는, 어, 천진암 들어가는, 천진암 들어가는, 어, 천진암 계곡이라고 있습니다. 천진암 계곡이 굉장히 화려하고 아주 청정하고 깨끗한 뭐 그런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어, 그곳에 위치한, 그런 입구에 위치한, 어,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참고로 경기도 광주는 굉장히 자연환경이 수려합니다. 수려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이곳에 위치해 있죠. 동네가 쭉 있고요. 네, 아, 우선 저거 했는데 제가 천, 천진암에 관해서 조금만, 어, 여러분들 <laughs> 좀 재미라기보다도 좀 설명을 드리면 이랬, 이렇습니다. 어, 이곳이 이제 천진암 성지가 되거든요. 어, 천진암이 되겠죠. 이곳이 천진암 성지입니다. 굉장히 터가 넓죠. 어, 현재 여러분들 가시면 이곳에 이제 주차하고 걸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꽤 넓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이런 부속 건물들도 있고요. 네, 이곳에 이런데 이제 천진암 성지라고 되어 있죠. 이곳이 에, 그 우리나라의 천, 천주교를 들어, 들여오신, 어, 그런 신부님들이 순국하신, 순교하신, 어, 그런 무덤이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곳은 굉장히 의미가 깊은데요. 어, 성당을 지금 현재 이곳에 짓고 있습니다. 짓고 있는데 성당 건축 기간을 기본적으로 몇 년으로 설정했는지 아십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모든 건물이든지 빨리빨리 짓고 하는 것이 아주 일반화가 되어 있죠. 뭐 그것이 꼭 잘못된 것은 아니고 장단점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또 간혹 가다가 천천히 짓는 건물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또 해봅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어, 성당을 건축하는데 성당 건축 기간이 백 년입니다.
백 년을 목표로 해서 성당을 건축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대한민국 그 천주교에서는 아주 의미가 깊은, 의미가 깊은 그런 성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이곳에서는, 음, 만약에 방문을 하시더라도 아주 예의를 잘 지키셔야 하는 곳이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천주교 성지인, 어, 천진암 들어가는 입구에 있습니다. 어, 이게 메인 도로거든요. 이 도로, 이 차선 도로가 되어 있죠. 그곳 중에서 요 가운데 있는 이 주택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는 물건이 됩니다. 네, 그런데 아쉽게도 아주 자세한, 어, 잘 안 나와 있죠. 로드뷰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네, 들어간 입구에 아주 굉장히 큰 무슨 나무인가요? 잘 모르겠네요. 나무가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쪽에 들어가면 요 도로 있죠? 요 도로로 들어가면 이쪽 도로로 우측 도로로 가면 있는, 어, 요 바로 옆에 있는 주택, 가운데 있는 주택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경기도 광주는 아주 뭐 너무나 자연환경이 화려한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서울에서도 너무나 가깝죠. 서울에서 동서울터미널, 아, 동서울 톨게이트에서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한 그런 곳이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서울로 출퇴근 얼마든지 가능한 곳에 위치한, 어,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네, 그러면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건물이죠. 외벽은 적벽돌 치장 쌓기로 되어 있고요. 어, 아주 깔끔한 건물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 부분은 이제 제시의 부분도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네, 측면 부분이 되겠죠. 들어가는 현관 입구가 되겠고요. 네, 일 층도 보고 있습니다. 일 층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죠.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다. 이렇게 어, 들어가서 두 번째 가운데 있는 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들어간 입구 부분이 되겠고요. 어, 데크식으로 어, 출입구 부분을 만들어 놨죠. 네, 이런 것은 이제 지하수 관정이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네, 전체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이곳은 뭐 차고로 보여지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런 나무들도 있고요. 나무가 좀 멋들어집니다. 굉장히 예쁘죠? 네, 아주 뭐 그림 같은 나무들이 마당에 있죠? 잘 깎아놨습니다. 잘 깎아져 있다. 네, 들어가는 화단 있는데 나무들도 예쁘고요.
네, 구조는 이러네요. 그쵸? 이러네요. 예, 들어가셔서 현관 들어가면요, 거실이 있고 주방이 있고 방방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네, 이 층 올라오면요, 어, 방이 하나, 두 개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다용도실이 있고 욕실 하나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어, 거실 윗부분은 이렇게 오픈되어 있어서 거실이 굉장히 높겠네요. 음, 거실 상부는 오픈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배치죠. 네, 두 번째 집, 가운데 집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서울에서 아주 가까운 곳이죠. 경기도 광주 퇴촌면 관음리에 있는 음, 천진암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깔끔하고 어, 제대로 된 집 같은 느낌이 드는 아주 멋진 음, 전원주택, 단독주택, 서울로 출퇴근할 수 있는 그런 주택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기회 가지시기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더욱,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